회개의 무릎을 꿇으나이다. 일흔세 번째 기도문. 예레미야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주께서 유다를 온전히 버리시나이까? 주의 심령이 시온을 싫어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를 치시고 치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평강을 바라도 좋은 것이 없고 치료받기를 기다리나 두려움만 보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팔아서 거짓을 말하는 자들과 거짓에 속아서 선과 악을 분별하지 못하는 자들이 지은 죄악의 무게를 달아보니 무지함도 매한가지요 교만함도 매한가지임을 보나이다. 여호와의 왕되심을 조롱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척하며 외식만을 행하는 자들이 지은 타락의 무게를 달아보니 우매함도 매한가지요 교활함도 매한가지임을 보나이다. 주의 자녀들을 미혹하며 거짓된 계시를 일으키는 자들과 거짓된 계시를 따르다가 결국 칼과 기근에 망하는 자들이 지은 죄악의 무게를 달아보니 미련함도 매한가지요 사악함도 매한가지임을 보나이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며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 여호와의 뜻을 따르는 척하나 그 안에 진리가 없는 자들이 지은 불순종의 무게를 달아보니 어리석음도 매한가지요 간사함도 매한가지임을 보나이다. 죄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며 더 큰 죄악의 불구덩이를 만드는 자들과 입술로는 여호와를 부르나 죄악의 주변에서 두 마음을 품고 서성이는 자들이 지은 타락의 무게를 달아보니 완악함도 매한가지요 목이 곧음도 매한가지임을 보나이다. 거짓에 속은 주의 백성들이 속아 넘어진 거짓으로 말미암아 가슴을 치며 애통하게 되며 외식을 행하며 여호와를 만홀히 여긴 주의 교회는 그 교활함으로 인하여 눈에서 밤낮으로 눈물을 흘리게 되리니 이제는 주의 긍휼하심을 바라지도 못하고 나의 눈은 눈물의 샘이 되어 죽임당한 딸과 같이 울어야겠구나. 거짓된 계시를 따르며 거짓을 말하는 주의 자녀들은 결국 칼과 기근으로 거짓을 말하는 입술이 굶주리게 되며 여호와의 뜻을 따르는 척하나 그 안에 진리가 없는 주의 민족은 파멸 중에 더한 상처를 입은 자들같이 되리니 이제는 주의 자비하심을 바라지도 못하고 나의 머리는 물이 되어 밤낮으로 죽임당한 딸과 같이 울어야겠구나.
죄악의 주변에서 두 마음을 품고 서성이는 주의 자녀들은 결국 믿음을 잃고 문 밖으로 쫓겨나 울면서 이를 갈게 되며, 예복을 준비하지 아니하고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불순종한 주의 백성들은 목이 고다 결국 세마포를 준비하지 못하고 쫓겨나리니, 이제는 주의 인자하심을 바라지도 못하고 나의 눈은 눈물의 근원이 되어 죽임당한 딸과 같이 울어야겠구나. 선하신 나의 하나님, 이제는 주의 긍휼하심을 거두시고 이 땅을 완전히 버리려 하시나이까. 이제는 주의 인애하심을 거두시고 이 나라를 기억하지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이제는 주의 두 눈을 감으시고 이 백성을 보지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이제는 주의 이름을 지우시고 주의 교회에서 멀어지려 하시나이까. 내가 지은 모든 죄악과 주의 교회가 지은 모든 죄악과 이 나라가 지은 모든 죄악의 깊이와 패역함의 무게를 깨달으며 회개하오니 주의 자녀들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시어 다시 한번 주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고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하여 이 세대와 다음 세대를 고쳐서 거룩한 주의 세대로 세워주시기 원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가 나 여호와를 사랑하니 내가 그를 구하겠다 하시고 그가 나 여호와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이 올리리라 하시나이다. 그가 나 여호와에게 간구할 것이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하시고 나 여호와가 그의 환난과 함께하며 그를 건지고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나이다. 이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되어 믿음의 계절을 따라 시온의 대로를 열어가게 하시옵소서. 아멘.